이천십구 배틀그라운드 비제이 올스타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대회 케이오 일 라운드 경기 시작으로 사 라운드 경기까지 진행되게 되는데요. 오늘 사녹을 시작으로 에란겔, 미라마, 에란겔 순서 진행되는데 네 번째 라운드만 일 인칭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 팀이 가장 좀 강력해 보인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여기 있습니다.
네, 석 선수와 또 로자르 선수가 있고 어, 또 여성 비제이부 중에 굉장히 좀 실력자로 알려져 있는 토끼예나 선수가 있는 어, 이 팀이 저는 굉장히 좀 어, 주목해봐야 될 팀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네. 음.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일 라운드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 비제이 올스타전 일 라운드 대결 사녹 삼 인칭 시작됩니다. 그래서 극단적으로 지금 열한 시 쪽으로 자기장을 쏠렸어요.
네.
아,
어, 그리고 네.
네, 지금 탕치기 헌터 이 로자르 선수 팀은요, 빠르게 다리를, 다리를 건너가고 있어요.
네. 어, 이게 사실 좀 시간이 지나가서 많은 인원들이 다리 쪽에 몰리게 되면 못 건너갑니다.
네, 지금 먼저 들어갔습니다.
네, 그래서 빠르게
그렇죠.
여, 여.
빠르게 이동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네, 싸움이 일찌감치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 차량을 이용해서 아, 역시
어우, 로자르.
어, 와.
네,
일찌감치 들어간 그 효과를 보고 있는 거죠.
네, 나락버스.
그렇죠.
저 승객 중에 한 명을 잃었어요. 저 뒤에서도 좀 따라붙는 팀들이 여러 팀들이 있어요.
네, 오늘의 최강의 우승 후보라고 불리는 지금 탕치기 헌터 포지션도
네.
네, 와우.
좋고. 자, 근데 이제이가 먼저 기절당했네요.
네.
오, 자, 일단 상대방도 굉장히 강력해서 양각구도입니다.
와!
아, 벤!
오! 벤 계속 노리고 있었거든요.
네.
네.
에임 미리 세팅해서 바로 기울이면 헤드 날릴 수 있는 그 구조로 카구팔 제대로 때렸습니다.
네. 아, 자, 석태비가 로, 로, 로자르 선수 쪽으로 붙었죠. 살렸네요.
네, 이쪽이 고지대거든요. 저 언덕을 올라와야 되는데.
네.
음.
네, 저 위치에서 내려오는 것조차 굉장히 힘든 상황이고,
아, 와, 피나율!
오, 피라율!
하유 선수 끊어주면서 여기 바로 기절.
아,
확킬까지 내고 있습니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십오 번 팀 탕치기 헌터.
자, 십오 번 팀 승부인데요. 승부!
네.
예, 지른 작전.
그리고 한 번 더 이동할 때 나락버스가 정리를 하면서
로자르랑 이제이 있어요.
펠릭스 잡혔어요. 하지만
아!
아, 네.
아, 지상이 이걸.
자, 이지장 선수가 로자르 챙겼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하유 선수도 누웠고 이제이 와, 킬 챙기면서 지금 사 킬, 토탈 사 킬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캠프 알파에서 자기장 한 번 더 웃어주면 지금 위쪽 북쪽에 있는 팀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버거운 동선이 될
자, 그리고
와, 이제이.
겁니다.
아, 이제 잡혔어요.
아, 섹피 선수에게 물렸습니다.
섹시피그.
네.
맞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킬 포인트 많이 올리면서 이 위를 기록했고요. 재수박사과 같은 경우에 정말 운영적인 부분에서 퍼펙트. 어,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이 라운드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비제이 올스타전 이 라운드 대결 에란겔에서 시작됐습니다. 에란겔 삼 인칭 모드예요. 서버니를 시작해서 노보 쪽으로 이어지는 비행기 경로거든요. 네.
어 그리고 지금 네,
와, 밀타. 밀타 쪽으로 좀 자기장이 잡혔습니다.
네,
네. 전통 확길.
차량 타고 이동 중입니다. 십오 분의 탕치기.
어, 진짜 이 이 팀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 스타일이 좀 확실한 것 같아요.
네.
그냥 교전 능력에서 뛰어나다라는 장점을 잘 살리는. 어!
어, 어, 아, 아.
뛰어났지만 약간의
네.
네.
이런 운전
그렇죠. 변수는.
변수가 좀 있어요.
변수가 있었어요.
변수가요.
네.
석티비.
자, 이거
어, 여기저기 지금 터지고 난리가
와, 뭐 다 터졌네요, 지금요.
이거 리드 선수들 리드,
났습니다.
아.
리드 샷 실력이
네.
박사장.
굉장히 좋았죠.
박 사장은 갔습니다.
네.
자, 어차피 돌아가도 지금 벤츠 선수의 나머지 팀원들, 네, 나락버스 팀원들이 이쪽 해안선을 잡고 있기 때문에 해변가를 못 써요.
음.
네.
그렇다면 있을 수 있는 건 작은 공장 앞에 능선밖에 없는데 거기를 들어갑니다.
네. 바로 앞에 십오 분의 탕치기 헌터가 있어요.
그렇죠. 작은 공장 능선이라고 불리는 곳.
네.
미리 여기는 수류탄으로, 고각 수류탄으로 잡을 수도 있는 곳입니다.
네. 로자.
탕치기 헌터도 지금 이 지역에서 나오는 거 좀 알고 미리미리 지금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숫자에서도 밀리는 상황에서 혹시 안전구역에 벗어난다?
네.
어, 많이 어려... 어, 한 번 더 볼 수 있어요.
오, 왔네요.
네.
야. 네.
수류탄?
여긴 무조건 싸워야 돼요. 오,
아!
아!
뚜뚜.
다이브의 수류탄.
예, 다이브에 들어가서 악한 좀 정리.
네.
그리고 뜨뜨 선수 고, 고각 수류탄 성공한 것 같은데요.
스타트! 네.
로자르?
로자르 정리했습니다. 확킬 냈어요.
두 개 써서.
네.
자, 이게 중요한데요. 작은 공장 앞에 능선을 수류탄으로 잡는다.
와, 이 둘. 어, 둘이서 지금 네.
오! 감각이 좋아요.
깨트.
해줘야 될 플레이만 딱딱 해주고 있어요.
수익.
한데 차량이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동할 수 있는 템포를 다른 팀한테 뺏길 수 있어요.
야. 야.
네.
어, 석티비!
오.
석티비! 어, 수류탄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자, 그러면 뚜뚜가 일 타입, 일 타입.
자, 살려주다가 둘이 같이 갈 수도 있습니다.
오!
자, 이 타이밍에 수류탄 더 있나요?
넘어갔어요. 네, 음. 머리, 머리카락 살짝 스쳐서 넘어갔어요.
깨박.
아, 수류탄이 없어요 지금.
네, 둘 다 없어요.
네.
코인, 코인 하나 더 살렸습니다.
팀 다 없어요.
깨박이 살렸어요. 자, 그럼 둘둘이거든. 여기는 이 대 이.
자, 이러면 이제 역전 당하죠. 그래서 연막탄을 뿌리고 최대한 넘어갈 수 있는 각을 만들어주는 뜨뜨와 깨박입니다.
네. 다 던져주면서 그 위치에 들어가기 여기만 뚫어낸다면
어쨌든 여기를 뚫어내고 딱!
어, 봤어요. 또 깨라!
석!
놓치지 않나요?
딱!
놓치지 않나요?
딱! 석도! 자, 석도 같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오!
자, 우회해도 토끼예나가 다 보고 있어요.
아, 가다가 캔슬.
넘어가다가 해.
야, 수비 굉장히 잘 되고 있고, 아, 깨박이까지 정리가 됐네요.
자, 토끼예나가
네.
네, 뜨개질량 아웃.
역시. 그러니까 석티비 그리고 토끼예나가 어 여기 싸운다. 우리 진입할 수 있는 각도 보자.
나도 껴줘!
어 이거 우승 구도가 완전히 바뀌는데요.
네.
석티비 토끼예나가 우승할 수도 있어요. 이거
못하고 있습니다.
와, 이용하나요?
안 보고 있어요.
앞만 보고 있어요.
배제하고 있어요.
사!
오!
벤츠!
벤츠!
자, 이거 양각 쌓였다는 거 알고 있고 이거 개인기로 풀어야 돼요.
자, 그래도 네, 이 대 이 대 이 대 이.
네.
개인기로 풀어야 됩니다.
이 대 이 대 이예요.
이거.
네.
자, 둘둘둘 여기서 스윗 확킬.
아, 이거 주도권 완전히 뺏겼죠?
자, 색피
자, 여기서
아!
서.
서!
와, 대박인데요?
이야, 진짜 대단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판단이 너무 좋았죠?
네.
보이면 놓치지 않아요.
자, 석과 예나, 석과 예나.
자, 네. 그리고 무리하지 않고 다른 자기장 잡히자마자 오른쪽으로 회전해주는 토끼예나 석.
네.
어, 그렇죠. 측면을 잡아주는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탕치기헌터.
자,
자, 섹시피그.
자, 색피.
오, 자,
어, 색피도 가는 길이.
자, 걸쳤어요.
살짝. 네.
그리고 총소리 들으면서 체크할 수 있거든요.
자, 더 질러도 돼요.
지상, 지상.
더 질러도 돼요, 심슨. 자, 여기서 내리면서 그렇죠.
질러 내리고, 내리고, 어!
아!
자, 이지상!
지상!
측면에서 지금 남아있었던 이진상이 지금 하나 더 끊어주면요.
하나, 석티비. 우와!
자,
와,
아, 한 대.
아슬아슬 아슬아슬.
자, 이거 섹시피그 선수 오른쪽에서 보고 있거든요.
네.
자기장 좁혀지고 있습니다, 이거.
네, 색피가
자,
여기서 보고 있거든요.
자기장 와. 어, 아파요.
자기장 아파요.
자, 소리를 들어보니까 여기 옆에 있는데 정확한 위치를 지금 체크하지 못하고 있어요.
네, 잡고.
뒤쪽 잡아주면서 섹시피그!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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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세피.
아! 그런데
그러나
어!
맞종우 석티비.
예, 여기서 마무리가 됐고, 탕치기, 탕치기. 상금 받고 디프리. 석 하나 마무리.
아!
아!
상금
상금 받고
상금 받고 디프리.
받고 디프리.
팀플이.
점수 보겠습니다. 일 위 어딘가요? 상금 받고 디프리. 자스박 삼커 은시에 기한 나락버스가 사 위고, 네, 석 선수, 어, 뭐 토끼나 선수와 이 두 선수의 좀 활약이 경기 내에서 좀 이어졌죠.
오.
네, 뜨뜨 선수와 깨박 선수의 도전이 있었지만 그걸 막아내고 그리고 싸움 일어났을 때 빠르게 달려가서 그 싸움에 합류해준 게 너무나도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네.
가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또 이제 예, 이번 경기에서 좋은 모습 좀 보여줘야 될 팀 중에 하나 탕치기 헌터.
네.
아까 전에도 꾸준히 좋은 모습 좀 보여줬거든요.
음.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지금 어때요 분위기?
분위기 좋아요, 지금.
아,
팀원들이 다들 너무 막 격려해주고 막 이래가지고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지금.
네, 지금 팀의 분위기 에이스는 누군 것 같아요?
석이 형아.
오, 그래요?
석티비 씨, 네, 네.
네, 그럼 마이크 석, 예, 석 한번 줘보시겠어요? 아니, 오늘 이기고 난 다음에 지금 미소를 짓고 있거든요. 이거 팀 일 위까지 끌어올릴 수 있습니까?
네. 어, 일단 마지막 그 두 라운드가 남았는데, 네, 자기장만 주신다면, 네, 자기장, 자기장만 주신다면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오, 어, 그래요? 그럼 팀원들에게 한 말씀.
어, 저 일단 자르가 오더를 하고 있는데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네.
그래서 네, 믿고 잘 따라가기만 하면은 네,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세 번째 라운드 대결이 시작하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 비제이 올스타전 세 번째 라운드 미라마에 시작됐습니다. 이번 라운드까지 삼 인칭이고요.
네.
미라마에서 비행기 이륙했습니다. 몬테누에브를 시작으로 해서 임팔라로 가는 경로고요.
맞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이 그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맞추기가 쉽지가 않네요.
오.
네.
네, 팔 배율의 엠케이 오, 석티비.
와, 석티비.
이야.
자, 그래도 능선 내려가면
어, 와,
아!
와, 이거 얘 마무리까지.
토끼예나.
자, 헤드샷. 그리고 지금 탕치기 헌터도 다, 가장 안정적인 위치에서 출발할 수 있는 포지션을 얻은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물론 도로가 위로 걸리냐 아래로 걸리느냐에 따라서 좀 구도가 달라지겠지만요.
어.
네.
그렇죠.
와, 이거 남쪽
어, 근접전에 둔 건 역시 최고인 것 같습니다.
화끈하죠. 돌격대장.
네.
심슨.
아, 그리고 지금 석태비 선수가 측면에서 제대로 보, 예, 보고 있습니다. 끊어주기만 하면은 일방적으로 지금 여기 정리할 수 있어요.
아, 이거 어? 석티비 지금 픽업트럭 뒤쪽 창문 사이로
밑에 보여요?
네.
와, 지금 난전입니다.
헌터.
국대부활은 여기에서 빨리 교전을 끝내고 in circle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훨씬 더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네, 근데 상대가 탕치기
네, 대위 잡혔어요.
아, 못 밀어내고 있어요.
헌터라서 네, 방어력이 엄청나요.
음.
예. 네, 가는 길목 쪽 집에 강한 팀들이 있어요.
아, 그래도 어렵네요. 계속 보이고 보이다 보니까 네, 계속 이 위험에 노출되어 있고요. 건너편에 있는 탕치기 헌터가 지금 상대방이 들어오는 동안에 시간적 여유를 전혀 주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디프리랑 와, 도로 건너가야 돼. 이러면 도로 건너가. 와, 이게 상금 받고 디프리.
단순히 들어가면서 상금 받고 뒤풀이 팀만 지금 위험한 게 아니라 들어가는 과정에 지금 이것처럼 와! 탕치기 헌터에게 너무 위험해요.
네, 지금 나락버스도 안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동하는데 잡혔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결, 결과적으로 이제 상금받고 뒤풀이와 탕치기 헌터 양대 구도가 될 것 같죠?
에?
네, 상금 받고 디프리.
오? 이쪽에서 건너가는 판단을 하긴 했지만 벌써 넓게 넓게 퍼져 있는 상금받고 디, 어, 상금받고 뒤풀이 팀을 잡아먹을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어!
네.
지상! 맞종욱!
아!
자, 끊어내요.
끌어냈습니다.
저, 어!
자,
스윗!
어, 이거 자,
저 블랙워크가 지금 남아있거든요?
자 우승, 네, 우승권 대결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지금
계속 기다리면서
이게 스윗 정리인데.
네.
그리고요. 아, 다리 건너야 돼요.
아,
자,
와, 이게.
차량 상태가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이거 한 명 미끼로 차량을 보내주고 머리를 때리는 그런 미끼 전략으로 한번 뚫어볼 수는 있는데 high risk high return.
네.
예. 블랙워크
자, 차량을 쓰죠.
자, 이거 미끼 던지고
지금은 들어가서
던져요. 석석석.
자!
어, 판단, 이 판단.
바로 던져줘요.
자, 수류탄! 마중!
어!
아, 마중 나오는 수류탄!
자, 아슬아슬하게 피했습니다.
데미지 들어갔습니다.
한 번 더 피했어요.
자, 그럼 블랙워크가
와, 석!
어, 석티비
자, 석!
잡아주나 탕치기.
자, 이러면 석이
석! 사 대 이 대 일!
심심 누웠어요.
네!
자, 여기 네 명입니다. 유력해져요. 여기만 뚫어내면.
자, 우승권 구도!
여기서 음? 상대방을 먼저 끊어냈기 때문에 반대편에 있었던 이제이와 로자르가 건너올 수 있는 시간이 생겼고요.
아, 맞죠? 와.
합류합니다.
자, 블랙워크 빨리 끝내주길 바라고 있어요, 뒤에서.
자, 그럼 맞종욱이 몇 명? 자, 여기 네 명 전원 생존.
자, 힘으로, 힘으로!
이지상 선수와의 거리가 꽤 멀기 때문에 여기서 한두 명, 한두 명만 좀 끊어줄 수만 있으면 아,
힘으로! 아, 맞종욱!
아, 맞다이.
그런데
맞다이.
네.
자, 이렇게 네 명 유지가 되죠. 아, 이거는 우승각 만드네요.
자, 사 대 일 구도 만들면서
예, 우승각. 와, 블랙워크 혼자 살아남았습니다.
와.
이거는 사실상 견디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고 상대가 지금 네 명 전원 생존이기 때문에 탕치기 헌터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기회, 우승까지 할 수 있는 기회 잡았습니다.
네.
아, 수...
이전 라운드까지 지금 탕치기 헌터가 어, 사 위, 나락버스 아 오 위 그리고 나락버스가 사 위였는데 자, 나란히 지금 일, 이위를 기록할 수 있죠.
네, 잡았어요.
탕치기 헌터.
탕치기 헌터.
자, 탕치기 헌터가 좀 이번 경기 와 진짜 여기서 지르는 판단 진짜 좋았어요.
너무 빨랐습니다.
그렇죠.
순위 보죠. 점수 차이 얼마나 납니까? 얼마나 납니까? 일, 이, 삼 등. 와, 삼 점, 일
자!
네.
점. 네 번째 라운드 대결을 시작했습니다.
그렇죠.
에란겔 에프피피 일 인칭입니다. 마지막 라운드 대결이에요.
강북, 강남을 꿰뚫는 비행기 방향이 나왔습니다.
네.
네, 밀타로 갑니다.
강남.
자기장 바뀝니다. 어느 쪽으로 갑니까? 센터로 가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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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이거 왔어요. 이거 왔습니다. 탕치기 헌터 일 등 할 수 있는 그 자리.
네.
쓸큰 집 먹고 그쪽 왼쪽에 동산 먹으면서 충분히 게임 재밌게 풀어나갈 수 있는 부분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예, 교전 중심으로 킬을 많이 올리는 플레이는 이제는 못한다.
네.
아, 이, 이거 우승입니다.
탕치기 헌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잘만 막으면은, 그러니까 접근하는, 몰래 접근하는 인원들만 잘 커트해주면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러면 가장 좋은 위치를 잡고 있는 지금 탕치기 헌터가 킬포인트 다 쓸어 담고 우승할 수 있어요.
네.
네.
오, 여기서 또 킬 하나 더.
네, 쓸큰집 라인에서 저쪽 동산 바라보기가 너무 좋거든요.
음.
네. 자, 그리고 뜨뜨와 지금 외지래 선수가 들어왔죠.
네.
도전했습니다.
네.
도전했어요, 이거.
이 안쪽의 팀을 확인했는데 우리가 어차피 여기서 더 못 들어가면 여기서 한번 승부를 보겠다는 생각이죠.
네. 도전.
네, 백업 오는 속도 보세요. 지금 석티비 지금 수류탄 뽑고 바로 치고 들어왔어요.
네.
자, 어딘지 알아요.
어! 석!
지금!
석!
아!
어. 하나. 탕치기 팀이 이번 싸움만 잘 넘긴다면 우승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 하나 남았거든요. 와우!
이야.
토끼에나가 마무리.
네, 예나 선수 진짜 날카로워요.
이야. 네. 날이 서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뜨개질량 전면.
마무리까지. 예.
여기서 숨어있는 것까지 다.
로자르.
자, 거리가 거리다 보니까 어디서 쏘는지 가, 분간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네, 이거는 진짜 점수 할 수 있는 좋은 기회.
네.
네, 다 쓸어 담을 수 있, 있는 자리예요.
아, 자기장 집 바깥이네요.
네, 어차피 음.
여기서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차근차근히 뒤에 있는, 뒤쪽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는 칠 번 팀 세젤의 한유주도 지금은 체크해야 됩니다.
네. 와, 이제이 선수.
완벽하네요. 오 킬. 어떤 피해도 입지 않았어요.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세젤리의 한유주 팀이 먹고 있는 동산을 피해 없이 이 탕치기 팀이 확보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석티비가 가죠.
총, 네. 총소리가 들렸을 때 지금 세젤의 한유주 팀이 이쪽을 공격적으로 공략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탕치기 헌터에게 기회가 왔고요.
어, 이거 큽니다.
자, 네. 소리 들었으니까요.
피케이비 커요.
아, 석티비.
아! 자, 그래도 뮤슈 지금
네, 지금 잡아내고 하나 끊었습니다.
네, 이제이가 기절이기 때문에 삼 대 이예요.
이제이 기절이에요. 아웃까지 안 됐어요. 연막 뿌려주고.
자, 근데 일 인칭이다 보니까 수류탄 던지는 그 감각 자체가 조금 다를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정확히 못 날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어? 저 다른 쪽에서 쏴주고 있어요.
네, 연막탄 뿌리고 충분히 백업할 수 있는 시간 됩니다.
네, 수류탄.
석, 삼 배율 베릴, 베릴 삼 배율!
이야, 정말.
와! 석.
베릴 삼 배율!
네, 칠 번 팀 무너졌죠. 한유주 팀 무너졌습니다. 이제 살릴 수 있어요.
자, 이쪽까지 걸어 내려갈 수 있고 지금 차량도 지금 왼쪽에 자기장 구역에 잘 배치해놨어요.
네, 우회가 더 좋은 팀이에요. 같이 가요.
그렇죠.
그리고
같이 왔다 같이 가요.
네.
대위 선수가 상금 받고 디, 어, 디프리 팀을 정리를 하면서 네.
어? 자, 이제이가
아, 출발하는 그 연약한 타이밍을 잘 노렸죠.
여기 세 명입니다.
그렇죠.
어, 로자르 살아요. 한 방 더, 한 방 더, 한 방 더.
아, 이거 위치 읽혀서 석이 이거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예.
한 번 더.
네.
석.
와!
자, 석.
석이 식 잡았어요.
와, 정말.
네. 베릴. 하지만, 하지만 이건
아, 이거 살기 힘드네요.
네.
어려웠네요.
자, 자기장 때문에.
이건 어려워요.
자, 정리가 됐고 이렇게 되면 순위 싸움, 거기다 킬 점수 싸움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어, 이거 누가 우승할지 모르겠습니다.
아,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탕치기 헌터도 순위권을 더 끌어올리고 나서 어, 좀 이 경기를 더 길게 봐야 되는데 여기서 마무리되면 안 되거든요.
네.
자, 위험합니다.
자, 하나 남았어요.
기다리고 있는데 대위랑 알로 하나만 있거든요.
자,
국대포야.
어, 이거 생각보다 킬 포인트는 많이 올리긴 했지만 랭킹 포인트에서 밀리게 된다면 약간 분위기가 이상해질 수 있거든요.
네. 생존 게임이에요. 자, 로자르가 남아있고 로자르 혼자입니다.
그리고 랭킹 포인트 저, 더 얻을 수 있는 환경이긴 한데요. 로자르 슈퍼 플레이 해줘야 돼요.
로자르가 혼자 남았어요.
음. 네, 슈퍼 플레이 해줘야 돼요.
로자르가.
로자르, 로자르.
야,
어, 진짜
로자르 지금 팔 점.
와,
엎드려서
와, 구 점?
<laughs>
실루엣 사이로. 자, 로자르 잘 들어왔긴 했는데요.
네. 모토케이.
쏘고 있는 팀이 있죠. 대위 알로아.
응?
네, 가운데 집 걸리겠네요, 또. 아, 이거는
아,
와, 이건
자, 이번 라운드에서는 천공의 기사단.
그렇습니다.
이제 문제는 두 팀이죠. 자, 나락버스 팀과 그리고 이제 남은 로자르.
네.
음?
자, 이 팀 간의 대결에서 순위.
로자르 선수 어디에 숨어 있는지 대략 알고 있다면 수류탄을 미리 던져서 공략해버리는, 그러니까 나락버스 팀을 직접 제거해서 순위를 바꿔버리는 그런 플레이도 할 수 있을 거란 말이죠.
네. 네.
그렇죠. 우승을 경쟁해야 되는 두 팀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싸움,
그죠? 어디에 숨어있는지 알고 있어요!
두 팀 싸움 중이에요.
지금 이 싸움이 중요하거든요.
로자르! 아!
살짝.
일단 일부 빗나갔어요.
그리고 지금 본인의 위치가 노출이 됐습니다.
로자르 위로 와요.
네.
대응가!
로자 플라워케.
아!
나락버스가!
자, 봐야 돼요.
자, 봐야 돼요. 어, 유선이랑 같이.
카운터!
봐야 합니다, 이젠.
자, 지금
네, 카운터 수류탄 제대로 날렸죠?
네.
나락버스가 어디까지 가느냐가 중요합니다. 순위 점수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줄 수 있습니다.
자, 연막탄도 이제 꺼져가거든요!
저. 아, 자, 또
유선이.
데위야!
눕혔어!
자, 이렇게 되면 삼 위로 마무리가 됐고, 자, 점수 집계 해봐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번 경기 중 우승을 누가 차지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점수 집계는 저희 끝난 것 같은데요.
음?
네, 자, 어딜까요? 자, 어느 팀이 우승을 차지했을까요? 와, 탕치기 헌터! 자, 이 등을 상금 받고
야!
와!
디플이네요.
네!
네.
사십육 점으로!
삼 점 차이밖에 안 나요.
와. 네, 삼 점 차이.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전체 순위 한번 봐야 되겠는데요. 와, 탕치기 헌터 오늘 로자르 선수의 마지막에 그 선전 대단했네요.
그렇습니다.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살아남아 주면서 끝까지 본인이 할 수 있는 거 다 해줬고요.
와. 네. 네, 배틀그라운드 비제이 올스타전 일, 이, 삼 위가 지금 결정이 됐습니다. 대망의 우승 멋진 경기력으로 최고의 자리에 올라섰지요. 탕치기 헌터! 와, 로자르 석티비의 이제이 선수, 거기다가 와 순간순간 멋진 활약을 한 토끼예나 선수까지 멋진 드라마, 멋진 영화 한 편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한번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석! 오늘 슈퍼플레이! 이제 비제이로 활약하자마자 첫 번째 대회에서 우승 바로 해버려요. 와, 진짜 채팅만 난리가 났습니다. 오늘 멋진 모습 보여주셨는데 이 큰 무대에서 우승 차지한 소감 말씀.
어, 일단 제가 멸망전을 참여를 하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아쉬웠었는데 네, 이렇게 올스타전에 참가를 해서 우승까지 해서 너무 네, 기쁩니다.
네, 그럼 앞으로도 이렇게 다양한 컨텐츠들 나와주셔가지고 선전한 모습 기대하는 팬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앞으로 비제이로서 어떤 모습 보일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앞으로 비제이로 활동하면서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뭐 재미, 실력 모두 다 보여드릴 테니까 네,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팀원들한테 너무 고마워서 네, 고맙다는 말 꼭 하고 싶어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배틀그라운드 비제이 올스타전 여기서 저희가 마무리 드리고요. 이제 마지막은 우승팀의 트로피 세레머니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더 멋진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